이 시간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 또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가 돌이키고 귀를 기울여 듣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이렇게 전도하고 오니까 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그 밖에서 또 나가서 또 성도님들을 만나고 또 아직 <clears throat> 불신자인 분들도 만나고 하면서 역시 전도하는 것이 또 우리 가운데 또 힘이 되는 고 <clears throat> 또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권사님 통해서 또 한 명 또 영접 기도도 하고, 네, 또 저도 한 분과 오래 얘기를 나눴는데, 네, 또 되게 재미있었습니다. 재미있었고 그분 다음 주에 또 만나자고 했는데, 네, 오시면 좋겠네요. 네, 우리는 누구나 이제 집을 짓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네, 물리적인 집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집을 짓고 살죠. 그래서 우리 가정도 그 안에서 세워가고 또 신앙도 세워가고 우리 관계도 세워갑니다. 그런데 어떤 집은 세월이 흘러도 무너지지 않고 어떤 집은 작은 바람에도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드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 인생의 집을 스펙을 쌓고 돈을 모아서 또 인맥을 만들고 그렇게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최고의 삶이다, 복이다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말씀은 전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또 구속사의 지혜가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우는 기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겉이 멀쩡해 보여도요, 말씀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반대로 아무리 망가진 인생이어도 말씀이 들리면 다시 세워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짓는 인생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지혜로 우리가 집을 지어야 될지를 띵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지혜로 집을 건축하라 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가야 하는데 이 지혜는 호크마라고 이제 원어적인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정보나 기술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관계 속에서 오는 그 지혜와 말씀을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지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말씀만 들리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 맞습니다. 성도님들, 그러면 어떻게 집을 지어야 하는 것입니까?
듣기만 하고 적용하지 않으면 집이 지어지지 않아요. 벽돌로 집을 쌓으면 돼 라고 하는데 벽돌을 안 쌓으면 집이 안 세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벽돌을 쌓듯이 우리도 적용하는 하나하나가 우리 인생에 또 지혜가 되고 그게 삶의 기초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라는 부분은 미완료예요. 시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지어져 간다. 이 말은 뭡니까? 되었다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느덧 내가 지은 것 같은데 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되었다함이 없고요. 한 번에 완성되지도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또 내가 안 되는 부분 회개하고 또 적용하면서 가는 것이 내 집을 건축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명철로 또 견고하게 된다라고 3절에 계속 얘기합니다. 그래서 명철은 상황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분별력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말씀의 지혜가 들리면 집이 지어지고 분별이 생기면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와 명철, 그러니까 지혜와 분별이 우리 가운데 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그 방들도 이제 무엇으로 채워지는가 봤습니다. 보배로 채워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식이 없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말씀을 알면서도 다른 것으로 방을 채우니까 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너지는 이유는 들었어도 깨닫지 못하고 깨달았어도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방을 다른 것으로 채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형통을 이렇게 또 부러워하면서 악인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채우기도 하죠, 우리의 방을. 그래서 세상은 질서가 없고 또 무너져 있고 강포와 재앙으로 가득한데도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 때문에 쫓아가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하는 그런 것이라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인데 그 겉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그것에 정말 미치지도 못하고 성문에서 입도 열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똑똑해도요, 말씀이 없어서 무너집니다. 돌이킬 지혜가 없어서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려야 지혜가 오고 내 인생, 내 가정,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려야 지혜가 오는 게 맞는 것이고요. 우리는 무엇으로 집을 짓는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말씀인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도 참 말씀으로 집을 짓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막연히 교회 생활을 했고요. 또 열심히 했죠. 열심히 했지만 머리로 신앙생활하는 것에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난이 오니까 거기서 딱 멈추더라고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고, 아, 기도해야 돼. 막 기도한다고 기도했지만 그것도 말씀이 없으니 중언부언하고 이렇게 회복시켜달라 이런 기도만 한 거죠. 내 모습을 볼 수 없는 그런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신앙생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내와의 사건을 통해서 제가 제 모습을 보게 된 거죠. 내 성품으로 살았구나. 내 의로 살았구나. 나도 속고 남도 속이는 신앙생활을 했구나. 하나님이 이걸 깨뜨리시는 사건이 되었고요. 이 정도면 성품이 괜찮지. 이 정도면 다른 사람보다 의롭지 않아? 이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지 하면서 내가 왕이 되어가지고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이 교만함이 저는 신앙인 줄 알았던 거죠. 근데 이게 말씀의 지혜와는 확연히 다른 나의 교만함이 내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사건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그걸 그냥 우리가 머리로 지혜로 그냥 지식으로 깨닫는 게 아니고 사건을 통해서 정말 내 모습을 내가 부인할 수가 없는 그 사건이 오니까 그제서야 깨달아지고 인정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내가 지어왔던 인생의 집이 폐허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게 회개이고 내가 가진 재료 자체가 폐허라는 것을 인정해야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지으려는 모든 재료가 폐허임을 깨닫고 자기 죄를 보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말씀이 제 말씀이 안에 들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무엇으로 인생의 집을 짓고 무엇으로 방을 채웁니까? 노력, 자기의 성품, 자존심, 체면, 스펙, 재물, 인기 등등입니다. 이미 그것이 하나님 앞에 폐허임을 인정하십니까? 지금 내 가정, 신앙 관계에서 무너진 부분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방향을 말씀의 지혜로 정하고 있습니까?
네. 오늘 제가 그 얘기를 한 20분 정도 나눴던 그 선생님은 네, 영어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자기 얘기를 해달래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고 다음 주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분이 이제 경찰 한 이제 중2, 중3 때 이제 경찰서 지나가다가 갑자기 어떤 경찰이 너 일로 와봐 그러더니 갑자기 때리더래요. 아무런 뭐 그것도 없었는데 억울한 일을 당한 거죠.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거를 우리 이은희 집사님한테 하소연을 하고 있다가 이은희 집사님 저한테 목사님이세요 한번 이제 저한테 네, 바톤을 넘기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저도 긴장하고 있다가 네, 아 그래, 그래서 만나게 하실 사람이니까 만나게 하겠지. 근데 그렇게 자기 얘기하는 사람이 오히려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얘기를 하면서 딱 그분의 얘기를 꺼내셨는데 그걸 들으니까 억울하셨던 거죠. 근데 그분이 지금 74세신데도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거의 지금 60년이 되셨는데 그 얘기를 하고 계실 정도니까 얼마나 억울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 얘기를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 했는데 오늘 말씀이 또 딱 그런 부분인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침에 우리 아들한테 억울한 일에 대해서 설명했다, 큐티하면서. 그래서 하나도 땅에 떨어질 게 없습니다, 여러분, 큐티하는 게. 그래서 우리 아들이 억울한 일에 대해서 모르더라. 그래서 지호야, 억울한 일은, 네, 아들아, 우리 억울한 일은 내가 하지 않는 일을 했다고 하는 거야. 아니면 했는데 안 했다고 하는 게 억울한 거야. 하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해줬다 하니까 그분이 그렇다고 하면서 이제 마음도 여시고 네, 자기 얘기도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를 왜 열심히 공부하냐 하셨더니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억울한 마음이 있어서 자기가 이제 열심히 공부하면서 그 사람을 고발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열심히 하셨다 보니까 영어도 잘하시고, 네, 그분은 목수시래요. 네, 목수셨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그분은 이제 전도를 해야 되니까 <laughs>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이제 저도 저희 약재료를 얘기했어요. 네, 저희 아내랑 저는 사실 이제 이혼 소송으로 네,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다 하니까 그분도 이제 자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바로 이제 전도인 것 같아요. 약재료를 나누고 네, 그 안에서 이제 서로 교감이 되고 공감이 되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자기도 7개월 동안 이제 아내와 떨어져 있었던 얘기도 나누시면서 우리 교회는요 이런 얘기 하시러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얘기 해야 살아나잖아요 하니까 그분이 약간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또 감사했고, 네, 그분 저 이름은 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꼭 이제 만나가지고 네, 다음 주에도 또 이제 저희 교회 주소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참 우리의 인생의 집이 설사 우리가 폐허로 무너진 게 있다 하더라도요, 그게 우리의 약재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가 구원의 지혜가 나와 지체를 살리는 소망이라 하십니다. 네, 지혜 없는 자는 사악한 자라고 이렇게 솔로몬이 표현을 하죠. 그래서 마음으로 죄를 꾀하고 생각으로 죄를 짓고 결국에는 또 낙심하고 무너지고 또 환난 날에 낙담하는 것이 우리의 미약함을 보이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환난 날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피성이신 하나님께 나오라 말씀을 하시는 거죠. 구원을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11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건져주라라는 그런 말씀은 명령입니다. 그래서 강하게 끌어내고 급박하게 구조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을 듣는 우리가 죄로 죽어가는 지체들을 구해내야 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아, 내가 믿었는데 왜 이렇게 지금 살고 있어? 나는 왜 변하지 않는 거야? 이게 아니고 내가 사명으로 살아내는 만큼 바뀌는 겁니다. 사명으로 살아나는 만큼 바뀌는 건데 상황이 왜 안 바뀌냐? 우리가 이런 것에 빠져 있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낙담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사명으로 정말 하나라도 살아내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청년들 중에 아직 목자가 아니라 부목자인데 부목자들이 정말 오래 한 친구들이 있어요. 부목자 좋잖아요. 왜냐하면 편하거든요. 네, 적당하게 믿음을 가지면서 교회 일도 조금씩 하는데 내 것도 하면서 편하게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빠져나갈 구멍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10년을 부목자 한 자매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난 학기에 너는 내년 초반에 목자해라 딱 그렇게 해가지고 목자를 세웠더니 너무 잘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부목자 때는 자기가 왜 성장하지 못하는지 왜 잘 멈춰 있는지 이런 게 안 보였는데 목자가 되니까 그 목자에게 하나님 기름 부으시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살아나고 이 교회 생활도 너무 기뻐지고 하면서 살아나는 자기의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명은 결국 우리의 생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를 붙잡고 사명으로 끌려가는 자가 있다면, 가정과 지체, 자녀, 공동체 안에 그렇게 사명으로 끌려가는 자가 있다면 구원의 길로 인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몰랐다라고 말하지 말라라고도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은 우리 내면의 동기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잖아요. 네. 우리가 회피하려는 것을 또 우리가 멈추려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 지체를 위해서 눈물로 중보해야 하고요. 구원은 누가 시켜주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듣고 적용할 때, 네, 그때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먹고 살아났다면 이 송이꿀 같은 복음을 나눠주고, 네, 그것을 먹어봐야 맛을 알듯이, 네, 복음도 전해봐야 맛을 안다. 적용도 해봐야 맛을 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얻으면, 네, 우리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 곁에 사망으로 끌려가고 있는 지체가 있는데 그를 위해 어떤 수고를 하고 있습니까? 몰랐다는 말로 회피하고 구원해야 할 지체를 방관하지 않나요? 꿀처럼 단 말씀을 오늘 하루 어디에 적용하셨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행악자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의인의 집을 엿보는 악인이 있는 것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렇게 말씀대로 살려는 의인이 살아가기에는요, 고난이 있는 것이죠. 네, 16절에 의인은 7번, 네, 완전수를 얘기하는데 끝까지 넘어지는 인생 가운데 있어요. 네, 이게 7번 막 개구리 소년처럼 넘어진 그게 아니라 <laughs> 이 완전한 수에 우리가 당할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 세상 고난 없는 사람으로 자냐면요, 네, 사람들이 너무 유약해지고요, 네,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 그 고난을 통해서, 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구원을 새겨 가십니다. 네, 그렇게 7번을 넘어져 다시 일어난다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의인의 손을 붙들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네, 이혼 소송의 고난이 있었고요. 네, 또 저도 우리들교회 가서 또 사역하는 동안도 제 안에 이렇게 고난이 오더라고요. 네, 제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시도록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누르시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전세 보증금의 사건도 오고 이러면서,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한대잖아요. 네, 구속사 말씀 있는 <laughs> 교회에 오면 고난이 생긴다 <laughs> 그런 얘기를.
그래서 이제 청년 중에서는 아, 나 고난 때문에 <laughs> 잠깐 쉴래요, 막 이런 애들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우리 하나님과 정말 친밀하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넘어져도 하나님이 일으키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믿는다고 고난이 안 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넘어져 회복하지 못하게 엎드려집니다. 스스로 넘어져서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악을 보며 분을 품지 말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에 그게 달려있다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주이시고 동시에 또 구원자이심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악인이 잘 된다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그 등불이 반드시 꺼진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죄를 부러워하면 나도 죄인이 되는 것이고, 악인을 우리 구원 때문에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반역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죄인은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 그 말 가운데 또 악인도 결국은 심판받는다는 것도 우리가 믿고 나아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손에 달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악인을 대적하지 않아도 주님께 맡기고 말씀으로 내 길을 지켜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의 지혜로 인생의 집을 짓고 구원의 지혜로 나와 우리 지체를 건져내고 악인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맡기며 구원의 눈으로 긍휼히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들려지는 공동체가 되어서 지체를 살려내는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 내가 누구의 형통을 가장 부러워하고 있습니까? 원수가 넘어졌을 때 기뻐하나요? 그의 구원을 생각하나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내가 심판자가 되고 있지 않나요? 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